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어, 일월 이십, 오늘은 팔 일이지만 네, 내일 일월 이십구일 경기 느바 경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뭐 경기 수가 아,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뭐 영상은 올리지 않고 아, 대시보드만 올리고 어, 게시판에 이렇게 어, 제 개인적 생각을 이렇게 쭉 썼었었는데, 어, 우선은 뭐, 어, 승패 사이드 뭐 봤었던 건 다 맞았습니다. 그래서 올킬 도장 한번 찍기는 했으나 예, 세 개라서 약간 좀 민망하지만 또 자랑은 하고 싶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달아봤고요. 어, 제가, 저는 어저께 사실 이 필라델피아와 레이커스 경기는 네, 필라델피아 사이드로 쉽게 봤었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근데 결과는 맞았는데 네, 과정은 좀 틀렸던 것 같아요. 네, 뭐 르브론 제임스가 어, 저는 안 나온다고 생각은 안 했었었는데 이걸 분석했었을 때는 뭐 이 영상을 다 올리고 나니까 르브론이 아웃된 상태가 돼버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랑은 별개로 어떤 부분 때문에 그랬었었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뭐 지난 시즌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뭐 벤 시몬스까지 있었던 완전체의 필라델피아가 리그에서 가장 무서운 팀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지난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에서 애틀란타가 그걸 깨는 네, 핵을, 크랙을 발견했죠. <laughs> 벤 시몬스한테 계속 자유투를 주게끔 하는 어, 해거벤이라는 네, 그런 작전을 했고 그거에 그게 먹혀들었고 그게 깨, 그걸로 네, 필라델피아의 밸런스가 다 깨졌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그게 아니었다면은 필라델피아가 상당히 강한 팀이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필라델피아 팬은 아닙니다. 네, 그런데 예, 그 중심에는 뭐 최근에 또 정말 엄청난 몬스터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엠비드가 있잖아요. 엠비드는 괴수라면은 갈매기는 네, 그의 이렇게 어, 약간 예전에 그런 뭐 엠비드가 고질라라면은 이제 갈매기가 킹기도라 정도가 돼야 되는데, 예, 갈매기는 그냥 갈매기였어요. 계속. 예, 이전 대결에서는. 근데 오늘 갈매기가 거의 킹기도라급의 네, 활약을 했더라고요. 네, 어, 혹시 킹기도라가 고질라는 잘 아시겠지만 킹기도라가 뭔지 잘 모르신 분들은 한번 구글에 이미지를 검색해 보시면은 네, 고질라와 맞짱을 뜰 수 있는 머리가 세 개 달린 용, 용괴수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갈매기가 아니고 네, 정말 어, 엠비드라는 괴수와 맞짱을 뜰 수 있을 만한 네, 그 앤서니 데이비스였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경기가 뭐 십팔 점 차이로 이렇게 좀 승패가 갈렸지만 르브론 제임스가 뛰었다면은 이라는 또 그런 생각을 또 안 해볼 수는 없, 없을 것 같아요. 네. 만약에 뛰었다면 정말 또 재밌는 일전이 되지 않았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오히려 저는 어저께 이 경기가 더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골스랑 미네소타와의 예, 대결인데 제가 어저께 그 저기 게시판에 썼듯이 골스는 네, 지금 커리가 세 경기 연속 부진한 경기들도 있고, 그리고 탐슨이 안 터지고 있다. 뭐 요 부분을 가장 우려하는 포인트로 어, 기재를 했었었는데, 어, 커리와 탐슨이 <laughs> 오늘 다 터져줬습니다. 네, 아주 크게 터진 건 아니고, 네, 이 정도면은 뭐 승리하는데 큰 문제는 없다 싶을 정도로 네, 했었었고, 그리고 미네소타가 구 점 차이로 지기는 했지만 정말 승냥이 때처럼 그냥 물고 늘어지는 게 예, 되게 많이 이렇게 좀, 음, 발전을 했다라기는 좀 제가 평가를 하긴 좀 그렇고, 어, 변화된 모습 뭐 이렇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오늘 어, 필라델피아와 레이커스의 경기는 필라사이드, 어, 그리고 골스 미네소타는 골스사이드, 뭐 이렇게 다 됐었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일월 이십구일, 네, 어, 최근에 토니볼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데 내일은 또 경기가 엄청 많습니다. 열한 경기입니다. 좀 부담스럽게 많은데요. 예, 여기서 이제 요 경기들을 좀 살펴볼 겁니다. 제가 썸네일에다가 예, 써, 쓰기는 했는데 샬럿과 애틀란타 그리고 뭐 샌안토니오 뭐 요 경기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썸네일에 세 개 정도 다뤘었었는데 제가 이렇게, 어, 오늘 영상 분석에서는 다섯 경기 다뤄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이제 라인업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인업을 아이고, 많기도 합니다, 경기가. 자, 우리가 살펴볼 라인업 중심으로만 볼 거고요. 자, 뭐 보스턴이랑 애틀란타는 그냥 다 풀 전력 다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 르브론 제임스 또 아웃됐습니다. 그리고 앤서니 데이비스 오늘 라커룸도 잠깐 왔다 갔다 했는데 팔 쪽에 이렇게 아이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팔 쪽 부상인가, 팔 쪽이 좀 불편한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뭐 아직 뭐 사유는 전혀 없네요. 네. 그리고 르브론은 네, 무릎 쪽입니다. 그리고 어 우브레? 헤이워드는 왕관 바이러스에 걸렸고요. 어, 우브레 빠지면 안 되는데 우브레 우브레는 발목이네요. 네, 이렇게 라인업에서는 살짝 이런 좀 변수들이 있을 것 같고요. 음, 사실 헤이워드랑 우브레가 없다라고 한다면은 뭐, 어, 충분히 레이커스가 역배를 받았지만 싸워볼 만할 것 같아요. 저는 이 부분도 좀, 아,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이따가 영상 분석에서 다루겠지만 애틀란타랑 보스턴의 예, 경기 예측도 어, 이게 맞나 싶기도 합니다. 네. 자, 그리고 네, 이 경기는 뭐 안 다룰 텐데 잉그램이랑 조슈 하트 둘 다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 옵션, 삼 옵션인데 뭐 이렇게 되면은 뭐 요거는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있는 경기들은 다 안 다룰 겁니다. 안 다룰 건데 버틀러랑 모리스 빠집니다. 그리고 제가 무슨 경기를 다룬다고 했었죠? 멤피스 유타. 네. 어, 고베어는 계속 빠지고 있고요. 미첼 아직도 네, 회복을 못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정말 유타는 wingman들이랑 콘리, 네, 콘리가 싸워야 될 것 같고, 멤피스는 네, 지금 뭐 브룩스라, 브룩스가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뭐 많이 돌아왔습니다. 자, 시카고는요, 뭐 론조볼 카루소 어, 빠져 있고요. 뭐 데릭 존슨 주니어도 빠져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핵심 멤버인 부셰비치, 드로잔, 잭 라빈 이렇게 다 나옵니다. 저는 근데 어, 드로잔이 그 저기 캘리포니아의 캠튼 출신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범죄 뭐 범죄 악당의 도시 뭐 거의 뭐 그런 어, 도시인데, 드로잔이 또 대학은 또 유에스씨를 나왔더라고요. 네, 우리나라로 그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 뭔데 우리나라로 치면 남가주대, 예, 이렇게 뭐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때 저, 예, 제가 뭐 그 학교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저는. 근데 이제 에, 제 세대에서는 유에스씨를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은 University of Spoiled Child라고, 어, 너무 이렇게 부유한 아이들이 많아서 상태 안 좋은 애들만 가는 학교다. 뭐 그래서 망가진 아이들의 대학교 이렇게 어, 표현을 했었었는데, 이 드로잔이 캠튼 출신이잖아요. 근데 이 <laughs> 캠튼 출신이 유에스씨 처음에 가서 되게 충격받지 않았었을까 뭐 이런 생각도 네, 해봅니다. 네, 토니볼 쓸데없는 이야기 잠깐 좀 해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오늘 경기를 치렀던 미네소타는 러셀, 러셀 뭐 나오겠죠. 네, 베벌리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는 어, 어제랑 비슷합니다. 뭐 에이튼이라든지 네, 사이즈 좋은 wingman들은 싹 다 빠지고, 비옴보라든지 음, 그리고 네, 뭐 크리스 폴, 부커 나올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밀워키는 네, 알렌은 뭐 징계가 풀렸나 봅니다. 네, 꼴보기 싫습니다, 알렌. 자, 그리고 뉴욕은 거의 일, 이, 삼 옵션 다 나옵니다. 미첼 로빈슨부터 줄리어스 랜들, 그리고 저희 겜바 워커 다 나올 수 있고요. 여긴 쿰보, 포르티스, 미들턴, 홀리데이 거의 뭐 로페스 빠진 거 빼고는 거의 정예 멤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내일 로빈슨, 노엘이 지금 지티디라서 노엘이 빠지면은 어, 일, 오 번 자리를 네, 어떻게 로빈슨 혼자서 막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뉴욕은 워낙 사이즈들이 다 좋아요. 자, 이렇게 라인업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경기인 샬럿 대 레이커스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럿은 최근 다섯 경기 중에 홈에서 세 경기 잡아냈고요. 레이커스는 원정길에서 퐁당퐁당입니다. 네, 요번에 샬럿 이길 차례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샬럿과 레이커스의 맞대결은요, 그냥 깔끔합니다. 랄랄랄랄입니다. 랄랄랄랄. 네, 랄이 네 번 다 이겼고요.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에서는요. 네, 요거는 샬럿 사이드가 나옵니다. 네, 샬럿이 이에프에프 백이십오, 레이커스는 백십삼. 음, 전반적으로 스탯들은 레이커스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와, 리바운드 샬럿 이거, 와, 이게, 이게 진짜 미쳐 날뛰는 팀의 전형이잖아요. 네, 공리도 어딨죠? 공리도 레이커스보다 두 배가 많습니다. 정말 미쳐 날뛰는 팀이 지금 요새 샬럿입니다. 자, 맞대결은 뭐 아까 앞서 보셨다시피 음, 뭐 샬럿이 이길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네 번 다 레이커스가 승리를 했고, 승리를 했었을 때 이에프에프 차이도 좀 크게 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다섯 경기 쭉 살펴보면은요, 샬럿은 세 번 이겼고요. 레이커스는 올랜도랑 브루클린. 야, 브루클린은 또 이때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겠네요. 네. 이때 이거는 토니볼 맞았습니다. 네. 자, 두 번 이겼습니다. 그리고 레이커스는 back-to-back을 치르는 팀이고요. 아, 내일 back-to-back 치르는 팀이 레이커스랑 미네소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예, 이따가 대시보드 넘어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최근 다섯 경기도 샬럿이 이기는데 샬럿이 좀 편차가 좀 크게 이렇게 점수가 납니다. 자, 아까 back-to-back 잠깐 본다 그랬죠? 자, 샬럿, 아, 샬럿이 아니죠. 레이커스죠. 레이커스는 back-to-back 승률 사십 퍼센트입니다. 총 다섯 번 치렀고요. 다섯 번 중에 두 번밖에 못 이겼습니다. 별로 그렇게 back-to-back 잘 치르는 팀은 아닌 것 같은데 내일 갈매기나, 어, 르브론이나 둘 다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네소타. 미네소타는 back-to-back 여섯 번 치러서 세 번 이겼네요. 네. 자, 이렇게 back-to-back 지표 잠깐 알아봤고요. 자, 이제 샬럿과 레이커스의 티비에스 값 먼저 오픈을 해보면은요. 네, 어, 샬럿이 칠 점, 레이커스 일 점입니다. 레이커스 일 점인 부분에는 어, 르브론 아웃된 거 반영했고, 그리고 아예 앤서니 데이비스도 못 나올 수도 있, 또 있다라는 것까지도 그냥 반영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예, 기준점이 좀 바뀌었어요. 육 점, 마이너스 육 점 오로 바뀌어갖고, 네, 요 부분은, 네, 이 부분은 저는, 네, 샬럿, 아, 그냥 일반승 사이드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올랜도 디트로이트, 예, 이건 정말 멸망대전이죠. 예, 누가 누가 못하나, 어, 뭐 좌우를 한번 가려보자, 뭐 요런 경기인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뭐 영상 분석은 하지 않겠습니다. 대시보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애틀란타 대 보스턴. 네, 제가 오늘 애매한 경기들이 되게 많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네, 요 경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틀란타, 어, 애틀란타가 홈에서 다시 경기력을 좀 잡았어요. 최근에 홈에서 사 연승 달리고 있습니다. 아, 애틀란타 제가 몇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삼 점 넣으면 사이렌이 미친 듯이 울립니다. 어, 제 기억에, 어, 지금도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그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네, 한화가 홈런 때리면은 사이렌 울렸던 걸로 기억해요. 네.
자, 이렇게 최근에는 애틀란타 홈에서 좋은 분위기를 보이고 있고, 자, 요번 시즌 보스턴은 원정에서 경기를 참 못 치릅니다. 네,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두 번 인디애나랑 워싱턴만 잡아냈고, 보스턴이죠. 네, 보스턴은 원정 경기를 참 요새 못 치르고 있어요. 자, 애틀란타 대 보스턴의 맞대결은요. 보스턴, 애틀란타, 보스턴, 애틀란타, 애틀란타. 어, 애틀란타가 삼 승 이 패로 최근 다섯 경기도 어, 우위에 있습니다. 보스턴보다. 그래서 정배를 줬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애틀란타 홈이나 보스턴 원정이나 둘 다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 에, 애틀란타 홈 경기력이 좀 더 이렇게 좀, 어, 괜찮습니다. 근데, 어, 요거 좀, 어, 저도 어떻게 될까 좀 궁금합니다. 뭐가 궁금하냐면은, 어, 존 콜린스, 아, 존 콜린스가 아니죠. 카펠라죠. 클린트 카펠라랑, 예, 어, 달리, 둘 다 약간 좀 달리는 빅 맨이잖아요. 클린트 카펠라도 그렇고, 저기 로버트 윌리엄스 삼 세도 그렇고, 그리고 윙 자원들도 괜찮아요. 뭐 제이슨 테이텀이라는 에이스가 있고, 어, 제일런 브라운도 있고, 그리고 윙 자원, 윙 자원은 보스턴이 좋네요. 그리고 가드 쪽은 네, 어, 트레이 영이 조금 더 나아 보이고, 어, 되게 성향이 좀, 음, 비슷한 부분이 좀 많은 팀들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최근, 어, 두 팀의 홈과 원정 경기력은 둘 다 승리할 수 있다. 네, 요렇게 나오고요. 자, 최근 맞대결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맞대결은 네, 애틀란타 승리 사이드입니다. 애틀란타가 백십오 대 백십일로 네, 사 점 정도 득실 마진이 앞서고요. 전반적으로 야투 삼 점, 자투 다 애틀란타가 좋습니다. 자, 최근 다, 오, 최근 다섯 경기 애틀란타는 다 이겼습니다. 네, 애틀란타가 정배인 이유가 있었네요. 자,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보스턴은 세 경기만 잡아냈고, 하지만 보스턴이나 애틀란타나 뭐 이 최근에 이런 경기력은 둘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애틀란타, 어, 스탯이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애틀란타 대 보스턴. 저는 이거 되게, 예, 애틀란타 사이드가, 아, 토니, 아, 오즈들이 애틀란타에 정배를 줘서 되게 의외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기록을 보니까 이해가 되네요. 네, 애틀란타 십삼 그리고 보스턴 육 이렇게 돼서 티비에스 값이 한 칠 점 정도 차이가 나고요. 저는 요거 애틀란타 사이드로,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뉴올리언스랑 덴버, 오클라, 인디애나는 네, 경기에선 안 다루고 요건 대시보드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멤피스 대 유타입니다. 네, 요새 지금, 음, 계속 그 지금 요새 어, 안 좋은 분위기를 어, 계속 이어가고 있는 유타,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좀 부상당했던 자원들, 격리당했던 자원들이 좀 돌아오고 있는 멤피스입니다. 자, 최근 다섯 경기, 멤피스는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네 경기 잡아냈습니다. 댈러스한테만 패하면서 이때 연승이 한번 끊겼었고 나머지는 다 이겨냈고요. 자, 유타 원정길은 별로 안 좋습니다. 덴버만 한번 이기고 나머지는 다 졌습니다. 레이커스, 골스, 피닉스한테 다 졌습니다. 자, 맞대결은요. 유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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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멤피스. 최근에 한 경기, 아, 이 경기 음, 백십구 대 백십팔로 한 끗 차이로 멤피스가 이겼는데 요 한 경기 빼놓고는 유타가 다 이겼습니다. 자, 홈과 원정이 구분된 경기력 좀 정리를 해보면은 두 팀 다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음, 되게 비슷한 구석이 많습니다. 근데 이에프에프는 멤피스가 좀 더 화력적이고 공격적인 팀이라서 그런지 요거는 좀 높게 줬고요. 자, 최근 맞대결, 맞대결은 뭐 유타 사이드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백삼십육 대 백이십칠 득실 마진은 육 점 차이로 유타 승리고요. 자, 최근 다섯 경기 보시면은 네, 멤피스 퐁당퐁당 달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멤피스 최근에 일정이 상당히 다 빡셨네요. 시카고, 밀워키, 덴버, 댈러스, 샌안토니오 이런 팀들이랑 했었었고, 어, 유타는 최근 다섯 경기 중에 디트로이트만 잡아냈고, 아무래도 네, 저기, 어, 미첼이라든지 어, 고베어가 계속 못 뛰었잖아요. 네, 그런 경기에서 승리를 못 쌓다 보니까 음, 최근 다섯 경기는 상당히 네, 경기력이 좀 안 좋고 성적도 안 좋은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 다섯 경기는 멤피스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네, 이런 부분들, 네, 멤피스 스탯이 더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는 어, 음, 음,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진 않네요. 칠 대 오로 멤피스가 이 점 정도 앞서고요. 핸디값을 이 점 오를 줬어요, 멤피스 쪽에. 그래서 토니볼 선택은, 선별은 요건 멤피스 사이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요 휴스턴 대 포틀랜드, 지금 두 팀은 그냥, 그냥 즐겁게 공격적인 농구만 해보자 뭐 이런 팀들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지난 시즌에, 어, 초반 맞대결 두 번이 거의 제임스 하든과 릴라드 대전이었거든요. 근데 두 선수 두 다, 둘 다 없었었는데 정말 재밌었죠. 뭐 이 차 연장까지 가고 막 이랬었는데 그 경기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네, 마이애미랑 클리퍼스 경기도 영상에선 다루지 않고 요건 대시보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샌안토니오 또 이상한 경기입니다. 샌안토니오와 시카고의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샌안토니오는요, 최근에 네, 홈에서 <laughs> 오케이씨만 한번 잡았습니다. 네, 상당히 안 좋네요. 물론 뭐, 음, 치렀던 팀들이 다 강한 팀들이긴 했지만 샌안토니오는 네, 최근 성적 상당히 초라하고요. 아, 시카고도 최근에 선수들 많이 빠지고 이러면서 원정끼리, 야, 이게 공통점이 있네요. 샌안토니오 홈에서 오케이씨만 잡았고 시카고도 최근 다섯 경기 원정에서 오케이씨만 잡았습니다. 네, 이게, 이게 참, 음, 좀 그렇습니다. 자, 아, 맞대결은요, 시카고, 샌안토니오, 샌안토니오. 어, 샌안토니오가, 아, 그쵸. 이번 시즌은 첫 번째 맞대결인 것 같네요. 네, 샌안토니오가 네, 이 승 일 패로 좀 더 앞서는 모습이 있고요. 자, 최근 네, 샌안토니오 홈과 시카고 원정 경기는 둘 다 승리할 수 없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스탯들을 보면은 샌안토니오 이에프에프가 훨씬 좋아요. 아마 제 생각에는 아, 턴오버가 시카고가, 시카고 턴오버가 엄청 낮은 팀인데도 샌안토니오가 더 낫네요. 그리고 음, 네. 아, 샌안토니오 생각해보니까 네, 드로잔이 친정 방문을 하네요. 드로잔이. 네. 자, 그리고 이제 맞대결 살펴보면은요. 맞대결은 샌안토니오 승리 사이드가 나옵니다. 네, 백이십육 대 백이십이. 네, 이에프에프는 큰 차이는 나진 않지만, 야, 샌안토니오 자유투율 육십팔 퍼센트 이거 어떡합니까? 자, 그리고 최근 다섯 경기 살펴보면은요, 샌안토니오는 네, 오케이씨랑 휴스턴 이런 약팀만 쪼아먹었고요. 그리고 시카고는 네, 클리블랜드, 네, 오케이씨, 토론토 이런 팀들을 잡아냈습니다. 오, 근데 상당히 또 의외네요. 네. 최근 다섯 경기가, 물론 요건 좀 상대 팀들이 워낙에 좀 클래스가 좀 떨어지는 팀들이 있어서 왜곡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샌안토니오 승리 사이드를 줬네요. 네, 아, 이에프에프가 백사십이 대 백이십 거의 막 저세상 이에프에프가 나왔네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걸 보면서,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이게 샌안토니오 사이드가 나온다고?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즈들도 샌안토니오에 <laughs> 핸디값을 일 점 오 점밖에 플러스를 안 줬어요. 이거 한 오 점 오, 칠 점 오 막 이렇게 나와야 정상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저는 개인적으로 토니의 생각은 네, 이건 시카고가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네, 토니볼에서 네, 샌안토니오 쪽 사이드를 봤기 때문에 저는 이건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요거는 샌안토니오 네, 플러스 일 점 오, 네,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 경기, 예, 동부의 경기가 왜 이 시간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벤트가 있나요? 밀워키? 밀워키 쪽에 무슨 행사가 있나? 예.
네, 왜 이 시간에 네, 밀워키 경기가, 네, 이게 내일 아마 열두 시 넘어서 할 겁니다. 뭐 동부 경기가 열두 시 넘어서 하는 적은 거의 없는데, 네, 이 경기, 네, 제가 왜 이 시간에 하는지 알게 되면은 제가 리플로 좀 남겨놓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네, 리플로 좀 남겨주십시오. 내일 뭐 밀워키 쪽 행사 있나? 예전에 뭐 그랬었던 적은 있었었죠. 예. 야구 할 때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아, 플레이오프 밀워키 경기가 끝난 다음에 뭘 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조정을 했었던 적은 있었었는데, 음, 좀 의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밀워키 대 뉴욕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워키는 최근에 홈에서 사 승을 거뒀고 토론토한테만 한번 졌고요. 자, 뉴욕은 원정에서 애틀란타만 잡아냈습니다. 나머지는 깔끔하게 다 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대결 보면은요, 음, 밀워키, 뉴욕, 뉴욕, 밀워키, 밀워키. 오, 뉴욕이 밀워키 상대로 잘 비볐네요. 네, 삼 승 이 패로 네, 밀워키가 조금 앞섭니다. 자, 홈과 원정 구분된 경기력 정리해보면은요, 밀워키가 확실히 좀, 어, 어, 우위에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네, 리바운드 자체가 네, 밀워키 쪽이 훨씬, 예, 거의 열 개 가까이 차이가 나고요. 네, 득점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실점은 비슷하게 하고, 요거는 밀워키 사이드 이렇게 보이고요. 자, 맞대결. 맞대결 펼쳤었을 때는 백이십구 대 백십사, 득실 마진은 팔 점 정도 나네요. 네, 그래서 요거는 밀워키 사이드 이렇게 보이고, 자, 마지막으로 최근 다섯 경기는요. 네, 밀워키는 세 경기 잡아냈고, 와, 그 뉴욕이 최근에 안 좋네요. 뉴욕 최근 다섯 경기 보니까 클리퍼스만 한번 잡아내고 나머지는 다 졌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최근 다섯 경기는 밀워키, 예, 승리 사이드고, 어, 이에프에프는 백이십팔 대 백십. 전반적인 스탯들은 밀워키 쪽이 다 이렇게 우세하게 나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경기 보시면은요, 자, 밀밀밀 그리고 십사 대 영, 네, 십사 점 정도 차이가 나고, 핸디가 마이너스 구 점 오인데 사실 이 마이너스 구 점 오 정도 핸디는 제가 잘 안 가잖아요. 토니볼에서 이렇게 잘 안 가는 핸디인데 요거는 그냥, 음, 설날을 맞이해서 한번 밀워키 마이너스 구 점 오 한번 덥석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어, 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분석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에 참여하시게 된다면은, 어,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로만 하시는 것 당부드리고요. 토니볼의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